안녕하세요. 캐나다에 사는 용접사 김재환입니다. 오늘은 이분이 크리스 크론이라는 분이에요. 이제 미국에서 부동산 관련 사업을 하시는 분이고, 그리고 이분이 쓰신 The Ultimate Real Estate Game Plan이라는 책이 있고, 이 책의 요약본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. 이제 PDF 파일인데, 이거를 내용을 훑어보고 리뷰를 남기려고 합니다. 이제 뭐 내용을 다 소개를 해드릴 수는 없고 뭐 저작권이 걸려 있을 거예요. 이제 저희도 이거를 산 거거든요. 그래서 뭐 다 소개해드릴 수는 없고, 뭐 문제가 되는지 어떤지는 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뭐 나중에 문제가 되면 삭제를 해야 되겠죠. 근데 이걸 안 보고 제가 말로만 다 설명을 드리면 이제 중요한 그림 같은 것도 있고 해가지고 다 설명이 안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는 약간 홍보도 되거든요. 이분한테는 이 책이랑 이 보고서가 요약본이 홍보 목적이기도 해요. 이분한테는. 왜 그러냐, 멘토십 프로그램이랑 파트너십 프로그램을 하고 있거든요. 이제 자신들의 회사에 같이 투자를 하자라는 내용이랑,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으면 뭐 돈을 내고 멘토링을 들어라, 뭐 이런 내용이에요. <clears throat> 유료 강의죠. 유료 강의. 꽤 비쌀 거예요. 이제 뭐 정확히 얼마일지는 모르겠는데, 전에 어떤 다른 회사, 조금 이제 큰 회사였는데 8,000불 일단은 달라고 하더라고요. 이제 과정이 심화되면 심화될수록 얼마큼 더 필요할지는 모르겠는데, 그거는 온라인 교육 좀 듣고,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멘토랑 직접적으로 연결이 돼가지고 이제 몇 가지 물어볼 수도 있고, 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. 온라인으로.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. 할 생각도 별로 없고요. 이제 어찌됐든 오늘은 이 요약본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자 합니다. The Real Estate Game Plan이에요. 이제 이게 뭐 앞에 장점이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자신의 소개도 조금 나와 있습니다. 이제 자신이 대학생이었을 때 이제 돈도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전공 과목에도 흥미를 가지고 있었는데, 그 이제 그 두 가지가 다 할 수 있는 그런 직업들이 많지가 않잖아요. 그 이제 월급쟁이가 아닌 훨씬 더 많은 돈을 벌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러다가 이제 대학 그 강사로 이 버짓에 관련된 그 이야기를 해주시는 investor가 왔다고 해요. 그 이제 이분이 자기가 보기에 별로 그렇게 돈에 관한 걱정도 별로 없어 보이고 좋아 보였다고 합니다. 그걸 계기로 해가지고 이제 그 재테크에 관해, 부동산 투자에 관해서 관심을 가지게끔 됐고요. 그리고 한 4년 반 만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집이 25개가 되고, 그리고 그 중에 6개로부터는 이제 충분히 안정적인 수입을 얻으면서 이제 자신이 그만두었다라고 해요. 자신이 하던 일을. 그 다음에 이제 뭐 하고 싶은 일 마음껏 하고, 그리고 이제 지난 5년 동안 이제 주변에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이제 팀을 만들어가지고 그 자신들의 팀이 이제 70 million 달러를 기록을 했다라고 합니다. 그 이제 그 자신들이 도와준 그 투자자가 번 돈이 그만큼이라고 해요. 그 이제 물론 믿거나 말거나인데 <laughs> 확인해 볼 수는 없겠죠. 그 이제 뭐 어쨌든 이분의 말에 따르면 그렇습니다. 이제 처음에 그 조그만하게 시작을 해서 이제 조금 이제 크게 늘리고 한 10년 동안, 그리고 크게 늘리고 나서 이제 그거를 엄청 크게 늘린다라는 설명이에요. 그리고 이제 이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마인가에 따라서 이제 게임 플랜이 약간 달라질 수가 있어요. 이제 money deal 같은 그 3% down payment가 on primary residency거든요. 그러니까 자신이 집에서 살면 3% down payment만 가지고 집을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 보통은 5천에서 10,000불 정도가 되는 거죠. 한국 돈으로 치면 한 500만 원에서 1,000만 원. 아, 이 내용은 이 3%죠? 이거 미국 내용이에요. 미국. 그리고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최소 5%입니다. 20%를 집값의 한 20%를 가지고 있다 이러면 conventional financing이라고 해서 뭐 좀 좋죠. 근데 이제 그 20%를 cash로 가지고 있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고, 뭐 이렇게 자신이 집을 가지고 있는데 그 집이 뭐 자기 소유다라고 하면 이 그 집 담보대출을 받는다라든지, 아니면은 그 연금을 넣은 게 꽤 오랫동안 되면 이제 연금에서 빼서 쓴다라든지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.
그래서 20% down payment를 하면 더 좋죠. 그리고 이제 no money deals가 있는데 fund your deal with a financial partner. 그 이제 자신이 돈이 없으면 자신의 주변에 나랑 같이 할 수 있는 돈이 있는 사람을 찾는 거예요. 그럼 이제 이 회사에서는 멘토링 수업을 듣는 거고, 그래서 자신이 직접 발로 뛰고 이렇게 알아보고 계약도 하고 하는 거고, 이제 그 돈을 누군가로부터 지원을 받아서 그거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. 대략적으로 보면 그래요. 그 자신이 돈을 가지고 있으면 이제 이 업체에서 그런 일도 하거든요. 뒤에 내용이 나오는데, 그건 이제 나는 돈을 투자를 하고 이쪽 업체에서 일을 전적으로 다 맡아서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익이 나면 50대 50으로 나눈다, 뭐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get no money down seller financing. 이제 seller가 집을 다 소유를 하고 있을 경우에 은행 대신에 대출을 해줄 수가 있다라는 내용인데, 그런 seller를 찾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죠. 어쨌든 paperwork로 거의 다 끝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이 down payment가 높으면 높을수록 수익은 적을지 몰라도 훨씬 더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이제 내가 조금이라도 더 안정성을 좀 찾길 원한다라고 하면 down payment를 좀 높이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이쪽에서 이쪽, 그리고 요 seller financing, 이게 가장 위험한 거죠. 이제 위험성이 가장 큰 겁니다. 내가 만약에 이제 financial partner도 위험성이 좀 크겠구나. 이거 뭐 deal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네요. 이제 어쨌든 돈 없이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그러면은 수익이 무조건 나야 되는 거예요. 이제 내가 빌린 돈이 5%다. 그러면은 저는 한 10%의 수익은 만들 수가 있어야 됩니다. 이제 초보자한테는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수가 있어요. 이분은 뭐 걱정 없다고 하는데 리스크는 항상 따라다니죠. 리스크는. 이제 이게 중요해요. You need to know why라는 건데 이제 이게 리스크를 지는 거잖아요. 리스크를 지는 거고 이게 조금 뭐냐, 좀 까다롭거나 어려운 점이 있을 수가 있어요. 이거를 하다 보면. 근데 내가 이거를 왜 해서 내가 왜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지에 대한 그 강한 동기가 있어야 되는 거죠. 목표랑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강한 동기, 이유, 이 일을 하는 이유가 강력해야 됩니다. 그렇지 않고서는 시작도 안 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죠. 그럼 다음 기회라도 또 만들 수가 있는 거니까.
좋은 집 있고 뭐 수영장도 딸려 있는 그 좋은 집에 살 수 있고, 뭐 travel 이제 많이 다닐 수 있고, 뭐 차, 오토바이, 뭐 보트 뭐 이런 것들 다 가질 수가 있는 거죠. 저희도 좀 이렇게 잘 살려고 해요. 잘 살려고 해서 뭐 이렇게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부동산 재테크도 하고 있고, 그리고 용접 일도 하고 있죠. 그 와이프도 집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면서 뭐 이것저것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여행을 몇 번 이제 갔다 왔어요. 보통 평균적으로 1년에 한 번씩은 갔다 오거든요. 그 이제 뭐 멕시코도 갔다 오고, 뭐 아이슬란드도 갔다 오고, 예, 뭐 동부 여행도 갔다 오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이 근처에서 뭐 밴프라든지 뭐 이런 데도 갔다 와요. 그 이제 그런데 또 가고 싶어요. 또. 그 이제 멕시코 같은 데는 매년 가고 싶습니다. 돈을 더 벌면은 이제 1년에 두 번씩도 갈 수가 있고, 그 한 2,000불, 3,000불이면은 가거든요. 예, 그래서 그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한번 갔다 오면 <clears throat> 되게 좋아가지고 또 가고 싶어져요. 그래서 일도 더 열심히 할 동기가 되고, 아, 내가 돈을 많이 벌면 어떤 점이 나한테 좋구나라는 게 있으니까 휴식을 좀 어느 정도 취해주고 인생에 좀 즐거운 맛을 보다 보면 더 하고 싶어지죠. 뭐 좋은 차나 좋은 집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그 빚에 대한 부담이 없을 때, 수입이 어느 정도 안정적일 때 당연히 좋은 집에 살면 더 좋죠. 그 펜스도 있고 뭐 이렇게 넓은 땅도 있고 뭐 집도 좋고 뭐 주방 좋으면은 이제 와이프분들이 좋아하고요. 그 이제 그게 중요한 거예요. 그 이제 그런 동기가, 이런 방법들은 찾을 수가 있어요. 그 이제 어떻게든 찾아가지고 근데 실행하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. 그 이제 주변에 이 내용만 나가기에도 바쁜데 워낙 중요한 것들이 중간중간에 있으니까 그래서 부연 설명을 더 드렸습니다. 이제 보통 이분은 이렇게 했다라고 해요. 그 이제 single family homes를 하고, 그리고 short term buy and hold 쪽으로, 그리고 보통 이게 한 3년에서 7년 정도를 이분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그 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조금 이제 달라질 수가 있을 거예요.
그리고 3 bedroom에 1 bathroom이 minimum condition이고 이제 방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고 below the median이라는 건데 그 지역에서 그 지역 시세를 따져 봤을 때 좀 약간 중간보다는 그 조금 이제 저렴한 집, 가능하면 좀 그 가성비가 좋은 집이 당연히 좋죠. 그 이제 그게 굉장히 좀 중요해요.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. 이 모든 게임 플랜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가 성립이 돼야 돼요. 그래야 이제 렌트를 받았을 때도 조금 더 남길 수가 있는 거고 그런 거죠. 이제 팔 때도 마찬가지고요. 시세 차익도 좀 나야 되고. Compounding ROI가 15%를 넘겨야 되는데 그 이제 equity도 있고 그 이제 내가 한 4만짜리 집을 2만에 샀다. 그러면은 내 equity가 이미 그 2만을 넘겨버리는 거죠. 이 집의 가치가. 뭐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린 거예요. Cash flow, 이제 뭐 렌트나 뭐 렌트를 하게끔 되면 cash flow가 발생을 합니다. 아, 근데 이분은 rent to own을 지금 이야기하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여기에서는 rent to own에 관한 내용이 안 나오는데 어쨌든 rent to own이 거의 그 주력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projected appreciation 있고요. 시세 차익이에요. 그리고 principal reduction 있는데 원리금 상환. 이거는 다른 그 제가 앞전 부동산 영상에 그 이제 이분에 관련된 그 뭐냐 이 그림을 설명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. 도표를. 이제 거기에 설명이 포함이 되어 있어가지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Buy with one of the following. 그 이제 아까 펀딩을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다라고 했었죠. 그렇게 해가지고 집을 산다라는 거예요. 집을 사고 그리고 hold하고 grow 하든지 아니면은 sell하고 grow 하든지 아니면은 이제 그 파트너십 프로그램에 따라서 이제 들어가든지 뭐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건데 이제 집 한 채가 세 채가 되고 뭐 이렇게 엄청 많아지고 뭐 이런 식으로 바뀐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Right real estate strategy 전략이죠. 그 올바른 부동산 전략인데 단기 회수로 치면 그 flipping이라고 해가지고 집을 사서 고쳐서 바로 파는 이게 좀 이렇게 수익이 좀 단기로 이루어져요. 근데 그거는 자신이 무조건 일을 해야 돼요. 그 일을 안 하면 수입이 따로 발생을 하는 게 아니죠. 이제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그래서 계속 그 일을 해야지만 된다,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자신이 봤을 때 좋은 전략은 시간을 적게 쓰고 그리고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고 노력을 최대한 줄이면서 어떠한 마켓이랑 상황에서도 그 작동이 되고 그리고 그 profit이 그 가장 많이 나는 그게 rent to own이에요. 그 이제 rent to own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되는데, 예, 3 bedroom에 1 bathroom으로 하고 short term에 buy and hold 한다라고 하고요. 그리고 price가 그 지역에서 지역 시세보다 조금 이제 낮아야 된다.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자기가 봤을 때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물론 다른 방법들은 뭐 책에 그 나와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들어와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설명을 드렸죠. 이 표는 넘어가도록 할게요. 중복되는 설명이라서 income 마이너스 expenses가 profit이 되는 거고요. 그 이제 profit은 equity, 뭐 gross rent 있고요. 그리고 principal reduction, appreciation 앞전에 다 설명드린 거죠. 그 equity 있고 자산, 그리고 그 렌트 수입이 있고 원리금 상환 있고요. 시세 차익이 있습니다. 이건 마이너스예요. 그 이제 어쩔 수 없이 나가는 거, 뭐 tax 나가죠. 그 insurance 나가요. HOA라고 해서 Home Owners Association Fee라는 것이 나간다고 합니다. 미국에서 일부 지역은 해당이 되고 일부 지역은 해당이 안 된다고 합니다. 이제 property management 비용이 들어가고요. 이제 그 자신이 하는 일을 좀 줄이다 보니까 이 management를 통해서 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. 돈을 좀 주더라도. 그럼 자신은 뭐 하냐? 뭐 management 안 하니까는 이제 다른 투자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는 거죠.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공실이랑 repair도 좀 어느 정도 감안을 해서 뭐 한두 채를 하는 게 아니라서 이런 점을 감안을 해서 이제 한다고 합니다. 이제 tax 보너스도 있대요. 그 이제 tax 보너스도 있는데 그 tax는 이제 그 지원자들마다 상황이 전부 다 틀린 거라서 이제 일괄적으로 이야기를 못하기 때문에 자신은 뺐다라고 해요. 좀 양심적이네요. 일단 여기에서 끊고 다시 가도록 할게요.